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오늘은 기본 양말 마지막 파트입니다. 오늘은 거싯의 코줄임을 진행해서 처음 잡은 코와 같은 개수의 코로 만들어준 뒤에 단순한 겉뜨기의 반복인 instep, push라고도 불러요. 그 부분을 거쳐 toe까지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전 영상까지 하시고 나면 바늘에는 총 84코가 걸려 있을 텐데요. 이제 거싯 코줄임을 통해 발등 32코 그리고 나머지 32코로 총 64코가 될 때까지 코를 줄여줄 거예요. 지난 시간에 heel turn 코 중심에 시작 마커를 걸어주었는데 이제부터 거싯 코줄임을 마칠 때까지 여기가 한 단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발등코 전에 두 코 전까지 겉뜨기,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겉뜨기 32코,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 시작 마커까지 겉뜨기를 해주세요. 여기부터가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발등에 해당하는 32코를 겉뜨기 해주시고요. 발등코 32코를 겉뜨기 하고 있어요. 여기부터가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발등에 해당하는 32코를 겉뜨기 해주시고요. 발등코 32코를 겉뜨기 하고 있어요. 발등코 32코 겉뜨기를 다 했다면 이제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해줄 거예요. 발등코를 기준으로 양 옆에서 코를 줄여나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이후로는 마커까지 겉뜨기 해주세요. 이 단에서는 두 개의 코가 줄어들어 82코가 되었어요. 다음 단은 그냥 모두 겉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코를 줄이는 단, 두 번째 전체 겉뜨기 단을 세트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20개의 코를 줄일 만큼 두 개의 단을 반복해주세요. 계산을 해본다면 총 10번을 반복하면 되겠네요.
이런 모양으로 점차 코가 줄어들어요. 바늘에 걸린 코가 64코가 되면 코줄임을 마칩니다. 이제는 조금 지루하지만 마음은 편한 메리야스 뜨기가 남았어요. 뜨고 싶은 길이보다 3cm 정도 모자라도록 떠주세요. 그리고 거짓 코줄임에서 정해둔 시작 마커 위치를 현재에서 48코 뜬 뒤로 옮겨주세요. 발등코와 나머지 코의 사이에 위치하게 됩니다. 영상에서 제가 실수로 마커를 안 옮겼는데요. 마커가 조금 전 설명드린 대로 걸려있다고 생각해주세요. 이제 원하는 길이보다 3cm 정도 적게 양말을 떠주었어요. 포인트로 두 개의 줄무늬를 만들어준 다음 토 부분을 시작해 볼게요. 대비되는 색 실을 연결해서 한 단을 떠주세요. 시작과 끝은 발등코가 끝나는 지점입니다. 그렇게 한 단을 뜨고 실은 자르지 말고 그대로 두고 나서 다시 바탕색 실을 들어줄게요. 그렇게 바탕색 실로 한 단을 떠주세요. 이렇게 되면 한 개의 줄무늬가 생기는 셈인데요. 저는 그렇게 두 개의 줄무늬를 만들 거라 자주색 실 한 단, 하얀색 실 한 단을 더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바탕실인 흰색 실을 적당히 남긴 뒤에 잘라주세요. 대비색 실로 진행합니다. 각 바늘에는 발등코 32코, 발바닥코 32코가 걸리게 해주세요. 첫 번째 단, 한 코 겉뜨기, 왼쪽으로 두 코 모아뜨기, 현재 바늘에서 세 코가 남을 때까지 겉뜨기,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 한 코 겉뜨기. 이렇게 괄호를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에서 양 끝에서 총 4코가 줄어들게 됩니다. 왼쪽 바늘에 3코가 남으면 겉뜨기로 두 코 모아뜨기를 하시고 겉뜨기 한 코 하고 다음 바늘로, 그리고 시작 지점으로 돌아오면 다음 단을 뜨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은 모두 겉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또 두 개의 단이 세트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 두 개의 단은 각 바늘에 10코씩 남을 때까지 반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64코가 20코가 되어야 하니까 4코씩 줄이는 단을 총 11번 반복해주시면 되겠네요. 총 22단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때는 윗바늘에 해당하는 코를 잠시 아랫바늘에 급하게 끼운 채로 촬영을 했어요. 위아래 동일하게 10코씩 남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키치너 스티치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키치너 스티치는 간단하게 말하면 겉뜨기 편물과 겉뜨기 편물을 자연스럽게 잇는 방법입니다. 넉넉할 만큼 자투리 실을 남겨서 잘라주시고 돗바늘을 꿰어주세요. 두 개의 바늘에 10코씩 걸어준 뒤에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첫 번째 코에 겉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늘 밖으로 코를 빼주시고 돗바늘은 코를 통과시킵니다. 다음 아래 두 번째 코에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코를 그대로 바늘에 걸어둔 채 돗바늘만 코를 통과시킵니다. 이제는 윗바늘 첫 번째 코에 돗바늘을 안뜨기 방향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 바늘에서 첫 번째 코를 빼주시고 바로 다음 두 번째 코에 겉뜨기 방향으로 돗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대바늘에 그대로 코를 걸어두세요. 그 다음부터는 1부터 4까지를 반복해주시면 되는데요. 쉽게 아래에서 겉, 코 빼기 안, 위에서 안, 코 빼기 겉으로 상기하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행되는 상황을 한번 봐주세요.
키치너 스티치를 모두 마치고 나면 중간중간에 실이 덜 당겨진 부분을 바늘로 잘 정돈을 해주시고요. 자투리 실을 마무리하는 방법도 좀 보여드릴게요. 넉넉하게 실을 남겨두었으니까 다시 돗바늘을 끼워주었어요. 아무래도 양말이다 보니 내부에 매듭을 만들면 발가락이 짓눌려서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돗바늘을 이용해서 적당한 곳을 찔러 넣어 일단 실을 뒷면으로 빼줄게요. 양말을 뒤집어 주었습니다. 메리야스 뜨기를 했기 때문에 안쪽은 안뜨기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자투리 실이 나온 곳에서 가까운 대각선 쪽으로 편물과 똑같이 실을 통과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위와 같이 안뜨기를 흉내내어서 실이 지나가도록 해줍니다. 여러 차례 반복해서 실을 편물에 얽어주세요. 색칠해둔 부분과 똑같이 실이 지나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편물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할 때도 매듭 지은 것과 달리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줄어들어요. 충분히 마무리했다는 생각이 들면 실을 끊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한 짝을 더 떠주시면 양말이 완성됩니다. 세 편으로 이루어진 이 기본 양말의 도안은 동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